특정. 이 방의 신혼방 입니까? 정말대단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오늘 뉴스는 이찬원 새집안의 비밀방 공개, 비밀방의 충격적인 특정, 이 방의 신혼방 입니까? 정말대단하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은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이사한 집을 공개했습니다. 집이 너무 넓고 아름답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 및 베란다 설치됩니다. 특히 이찬원이 음악실 하나 만들었으며 노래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하고 새롭게 설계했습니다. 게다가 인테리어도 고급스러운 자재로 만들 걸로 선택되어 집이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찬원은 라이브에서 전 이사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엔 이사 결심하기 전에 인테리어 설계에 신경이 많이 쓰고 꼼꼼하게 직접 했으니까 이제 마음에 너무 들어요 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새로운 공간에서 이찬원 늘 행복하고 새로운 노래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사랑 이찬원, 미스터 트롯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유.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팬클럽을 향한 애정을 표현했다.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이찬원은 팬미팅 현장에서 밸런스 게임을 하던 중 10년 전 과거로 돌아가기 vs 10년 후 미래로 가기라는 주제의 질문을 받게 됐다. 당시 이찬원은 10년 후 미래로 가기를 선택했다. 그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다르다. 여러분들, 팬들과 더 오랜 시간 함께 할 수 있다면 10년 전으로 돌아가는데 제가 10년 후를 선택한 이유는 군대를 다시 가야 해서다라고 말해 웃음을 더했다. 이찬원은 저는 미스터 트롯 경연하는 건 한 번쯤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고백했다. 동시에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 경연 이후 제가 겪었던 팬들 만나고 찬스 여러분들을 만났던 그건 너무 행복하다라고 밝혔다. 이어 이찬원은 제가 10년 후라고 답한 건 그냥 우스개로 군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였다. 아마 10년 전으로 돌아갈 것 같다. 여기 있는 찬스분들과 10년을 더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더 젊어지시는 거니까라며 남다른 팬사랑을 자랑했다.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순위 3위를 차지한 이찬원은 경연 종료 이후 각종 예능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며 꾸준히 활약하고 있다. 임영웅 1위, 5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2위 이찬원 -3위 김호중. 가수 임영웅이 5월 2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 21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14일부터 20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63만 9,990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2위는 이찬원 10만 3,844표 이 차지했다.
뒤를 이어 김호중 75,139표, 지민, 방탄소년단 56,571표, 영탁 47,662표, 비, 방탄소년단 35,843표, 송가인 33,914표, 정국, 방탄소년단 16,014표, 진, 방탄소년단 10,561표, 제이홉, 방탄소년단 10,495표 순으로 집계됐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70,030개를 받았다. 이어 이찬원 12,210개, 김호중 11,890개, 영탁 6,806개, 지민 6,071표, 송가인 4,387개, 비 3,783개, 정국 1,612개, 진 1,062개, 강다니엘 1,051개 순으로 좋아요 수를 기록했다. 한편 임영웅은 최근 진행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녹화에서 금연구역인 실내에서 흡연을 했다는 의혹과 마스크 미착용 논란에 휩싸였다. 이에 임영웅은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를 통해 팬분들께 큰 상처와 실망감을 드리게 됐다. 책임감을 가지고 모든 순간 임했어야 했는데 제가 부족했던 것 같다. 이번 일로 심려 끼치게 돼 진심으로 죄송하다며 사과를 건넸다.